<laughs> 이거 뭐예요? 와, 와, 나 손 떨려. 어떡해. 이거 봐. 와, 진짜네. 와, 와, 너무 예쁘다. 와, 대박인데? 와, 대박인데? 와, 와, EV6다. 이 차가, 와, 와, 어떻게 말도 안 나와. 이거 너무 예쁘다. 내가 너무 갖고 싶었던 바로 그 EV6. 이거 운전해봐도 돼요? 지금 바로?
가시죠.
그냥 뭐 준비 없이 그냥 가도 돼요? 와! 와, 미쳤다.
좋죠?
네. 와, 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좋아요.
네.
오, 오, 너무 예뻐요.
오랜만에 또 차미녀.
<laughs> 안녕하세요.
자,
차미녀입니다.
그렇게 좋아하던, 기대하던 EV6를 지금 계약을 했다가 취소를 했잖아.
네. <laughs> 예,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취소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 어쩔 수 없는 상황에.
근데 와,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빨리 타고 싶다.
예. 일단 우리가 시승을 하면서 현대 EV 스테이션에 가서 충전을 했잖아요. 아이오닉 5를 타고.
네.
이 차는 또 기아 강서 플래그십 스토어 EP 충전소가 있어요.
오호.
예, 그쪽으로 가서 충전을 또, 예, 초고속 충전을 한번 하러 가시죠.
너무 가고 싶어요. 와, 네. 어떻게 내비를 어떻게 찍을까?
가볼까요? 나 내비 방금 찍었습니다. 예.
와, 그냥 그대로 출발할게요.
예, 그대로 가시면 돼요.
와, 진짜. 와, 가보겠습니다.
네.
와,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이거 지금.
자, 일단 이 차를 처음 탔으니까 이 차의 또 기능을 또 포르쉐 타이칸처럼,
네. <laughs> 네. 띠리띠리, 삐리삐리. 빨리 가고 싶어.
예, 삐리삐리 액티브 사운드 지금 강하게 강하게.
크게, 크게. 네네.
예. 자, 지금부터.
이제부터 이제 밟으면 소리가 나는 건가요? 와, 진짜?
<laughs> 진짜
아, 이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되게 커요.
크죠? 예.
엄청 커요. 시원합니다. 오, 와, 너무 좋다. 띠리띠리를 한번 느껴볼게요.
예, 띠리띠리. <laughs>
오, 오, 우주선 같아요. 와, 너무 신기하다. 와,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지?
EV6를 지금 처음 타잖아요.
네.
예, 보기만 하고.
네. 아니, 외관적으로도 훌륭해가지고 내 마음에 쏙 들었었는데, 와, 이건 좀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스포츠 모드에서 확 밟으면 이거 진짜
잠시 후
기존
무섭다.
좌회전하세요.
차량과의 개념이 조금 다른 것
다른 도로로
예.
같아요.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와, 스포츠 모드에서 꽉 밟으면 좀 무서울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말씀대로. 코너 한번 느껴봐야지. 어?
소리는 세 가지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거는 어떤 소리인 건가요?
이 소리는
예? 이 소리는?
다이나믹 소리입니다.
다이나믹 소리구나.
이제 가면서 사이버 소리.
사이버 소리 한번 들어볼래요. 사이버. 네네. 아, 어떡해. 이 사이버가 내가 말한 그 띠리띠리 아닌가? 이거는 진짜 개념이 다른 차예요. 기존에 있었던 그 내연기관 차들, 물론 전기차도 타봤지만 이건 완전히 수준이 다르고 자체가 달라.
이 EV6에 너무 빠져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뭐야? 어?
파이프에 바람 들어가는 소리 같죠?
오, 와, 공기 통하는 소리.
네.
와, 와, 너무 재밌어요. 재밌는 차예요. 와, 너무 신기합니다. 지금 40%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 상황인가 봐요.
네, 진짜 배터리가 40%. 지금 주행 가능 거리가 156km인데 이 페이스로 충전하면 80%까지 20분이 안 걸릴 것 같아요.
네.
이 차가 배터리가 77.4kWh 배터리 용량이 있는데 아이오닉5보다 배터리 용량이 더 많아요. 주행거리도 더 길고 대신에 충전 시간이 아이오닉5는 배터리가 10%에서 80%까지 가는데 18분이 걸리는데, 예, 이 차는 20분이 걸려요.
맞아, 저번에.
80%까지.
80%가 20분 걸려요?
예, 왜냐면 아이오닉5보다 배터리 용량이 더 많으니까.
아무튼 기대됩니다.
자, 현재까지는 어떻습니까? 기대에 충족합니까?
오, 지금 놀라워요. 모든 게 다 놀라워요. 기아 자동차 너무 좋아요.
아, 기아빠!
아, 너무 좋아요.
서로주 씨는, 차미녀는 기아빠입니다.
네. 예.
<laughs> 아, 기아빠.
기아빠입니다. 아니, 어느 순간부터 디자인에
갑자기 기아빠가 됐어.
대해서 막 이제 좀 개념을 바꾸기 시작하더니 출시하는 차마다 좀 놀라워요.
네. 네. 그죠? 나 솔직히 K8에서부터 난 놀랬어.
저번에 그래, 저 그때부터 느꼈어요.
네.
이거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엄청나게 썼구나.
야, 예. 예전에 원래 디자인의 기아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지금부터가 진짜 디자인의 기아 같아.
그 전에는 그냥 <laughs> 말뿐인 그냥 그랬다면, 와, 이제는 인정할 만해요.
예, 예.
이건 바로 옆에 테슬라 차량이 있거든요. 안 부러워요.
부럽지가 않아.
왜 부러워? 아니야, 하나도 안 부러워. 와, 오히려 지금 저 테슬라 운전자는 지금 이 차를 보면서 와, 멋있다.
우와, 우와, EV6다. 이럴 거 아니야.
와, EV6 대박이다 하고 있을 거예요.
예, 예.
지금 시선이 따가워요. 엄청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괜히.
시선이 따가워요. 지금 엄청 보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서행하면서 살살 쫓아오는 게, 그래, 부럽지? <laughs>
일부러 쫓아오는 것 같은 느낌? 확실히 느낌이 아이오닉 5랑은 느낌이 달라.
이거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
진짜 말 그대로 스포츠 시티카 같은 느낌? 달리기 위주의 차. 아이오닉은 패밀리카, 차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이라 그러면 이 차는 말 그대로 일반 차, 스포츠 세단 같은. 네.
저랑 되게 생각이 비슷한데, 저도 아이오닉 5, EV6 둘 다 타봤지만 아이오닉 5 때는 뭐 디자인적으로 와, 놀랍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요 정도에서 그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냥 이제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바뀌었구나, 아, 이런 특성이 있구나, 그냥 요 정도였으면 지금 이 EV6는 마치 새로운, 내가 지금까지 보지 못한 어떤 새로운, 개념이 보여가지고
새로운 개념의 차. 아이오닉도 마찬가지예요. 솔직히 근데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너무 달라서 아이오닉 5를 디자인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요, EV6 디자인을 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디자인은 진짜 또 다 각기 다른 것 같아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예, 뭐가 딱 좋다 이게 없고 누구나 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벌써 충전소 다 왔어.
다 도착했어요.
이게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지루할 틈이 없어.
지루할 틈 없이 재밌게. <laughs>
근데 이 차가 왜 이렇게 지루할 틈이 없지? 색깔도 변하네. 방금 빨간색이었어.
그랬어요?
앞차들이 있으니까 갑자기 빨간색이었다가 그 서행하니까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주행 상황에 따라서 이 색깔도 바뀌나 봐.
Ambient light가 낮에도 계속 켜있는 게 이게 정말 예뻐요.
네, 되게 그쵸. 사륜구동.
사륜구동이고
예, 듀얼 모터고, 예, 무게가 2톤이 넘어요. 차 무게는 또 바닥에 또 쫙 깔려 있으니까 고속 주행에서는 또 그만큼 또 안정감 있게 또 쫙 가라앉아서 붙어서 가는 늘어진 느낌.
눌러주는.
출력은 또 325마력. 아, 죽이지.
이야, 이런 걸 이렇게 만들었을까?
아,
대한민국에서 말이에요. 특이한 상황 하나 발견했어요.
네.
스웨이드를 여기다가 썼다는 거.
GT 라인만 이게 있는데 시트의 가운데도 쉐이드로 돼 있고 문짝에도 돼 있는데 왜 천장은 안 했을까?
응? 나도 그거예요. 천장을 만져보다가 안 했네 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거 뭐야, 여기 돼 있네 이렇게 해서 찾은 거거든요.
네. 이왕 그러면 여기 천장까지 다 이게 A 필러까지 다 했으면 얼마나 좋아.
근데 솔직히 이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 뭐냐면, 피부에 닿는 이 부분은 스웨이드 쓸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
네. 네.
어차피 접촉 면적이 때가 묻고 할 텐데 이게 좀 위생적이지는 않지 않나.
이 검은색이잖아. 아, 그래요?
오히려 손에 안 닿는 부분은 스웨이드 써도 괜찮은데 이게 닿는 부분은 좀.
이 알칸타라인데?
알칸타라예요?
네, 쉐이드가 아니야. 도어 포켓 있잖아요.
네.
여기가 보통 플라스틱으로 돼가서 소리가 나잖아.
여기 부직포 같은 느낌은,
여기가 부직포가 있어서 소리도 안 날 것 같고 깔끔해.
뭔가 이제 쇠 같은 거 만약에 핸드폰이라도 이런 거라도 넣으면은 차가 이제 진동을 하면서 약간 탕탕탕탕탕탕탕 치는 소리가 날 텐데 여기는 부직포라서 그런 소리도 좀 안 날 것 같고
네. 막 굴러다니면 이제 따가닥 따가닥 그럴 텐데. 그쵸? 이 디테일하게 신경을 좀 많이 썼네요.
그러네요.
충전소에 도착을 해서 또 자세한 거는 충전을 꽂아 놓고 또 이 차를 또 한번 또 둘러보자고요.
네, 둘러보자고요. 예, 아우 너무 좋아요.
네.
이 계기판도 이렇게 커브드 형태이니까 진짜 우주선 같은 거 운전하고 있는 듯한 느낌 나네요.
네. 커브드가 되니까 운전자를 위한 약간 운전자 중심으로 치가 된 그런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처음에 이거 보고 진짜 너무 좋았는데, 와, 여기다. 플래그십 스토어. 기아의 플래그십 스토어예요.
어우, 이 핏! 이 핏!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밥 먹자. EV6야.
어우.
오, 초고속 급속.
자,
우야.
강서에 있는 이핏 초고속 충전소입니다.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네, 충전하시죠.
네, 주유구 한번 열어볼게요. 툭.
툭.
아, 열렸습니다.
아, 네, 지금 이제 2칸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얘를 한번 완충까지 한번 시켜볼 거예요.
주유구. 네.
네, 일반 충전, 비회원 맞죠?
네, 비회원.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네.
010. 제조사를 선택해주세요.
기아 EV6.
기아, 네, EV6. Long range인데 그냥 스탠다드밖에 없어서.
그러네.
네, 완료.
초급속.
초급속.
네, 확인.
확인. 결제. IC칩이 보이도록 리더기에 넣을게요. 카드를 잇는 중이에요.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커넥터를 연결할 거예요.
빼도 되겠다. 누르고, 누르고.
커넥터를 한번 꽂아볼게요. 와, 근데 좀 불편하게 되어 있어요. 얘가 좀 꼬인 것 같아. 아, 이렇게 돼야 되겠다. 슉. 네, 연결은 되었습니다. 와, 초고속으로 충전 중입니다.
충전 시작됐어요.
지금 37% 있는데 나머지 잔량을 얘가 충전해 줄 거예요. 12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해요.
80%까지 차는 거죠.
12분 동안 우리 자동차의 외형을 한번 설명해 볼까요?
네.
전면부 한번 볼게요.
네.
수도 없이 많이 소개를 했는데, 야, 파란색은 또, 야, 처음이에요.
그쵸.
울끈불끈한 앞면이, 아, 이거는 되게 호랑이 같지 않아요?
네.
네, 누차 얘기했는데 한 마리의 호랑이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호랑이, 근육질.
근육질, 울끈불끈한 그런 호랑이가 하나 있는 것 같고, 여기 색상이 이 차량 색상과 동일한 거 보니까 이 차량은 아, 롱 레인지구나 라는 걸 딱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EV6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 번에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다.
좀 더 확장돼 보이는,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디자인 앞서 많이 소개했죠.
네.
너무 특이한, 네.
네. 각진 디자인.
여기도 뭔가 근육질처럼 울끈 하는 그런 느낌이 나요.
네. 네. 네, 울끈. 네.
여기도 슉.
울끈불끈.
네.
뭔가가 좀 이제 자세가 깔아앉은 듯한 스포츠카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참 허리가 쏙 들어가면서 엉덩이가 조금 이렇게 울끈하는 그런 모양이 있어서 되게 재밌어요.
네. 네.
아, 제가 이 디자인을 처음 봤을 때 자동차가 hip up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엉덩이가 hip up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Hip up이 이렇게 되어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엉덩이 비쩍 올린. 네.
약간 위로 시선을 좀 보내면서 마치 나 SUV가 아닐까? 하는 그런 느낌이 나요. 나 승용차계 SUV계 하는 그런 것 같아요. 딱 그 중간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또 이제 그 리어 스포일러 역할을 하잖아요. 볼록 튀어나와서.
물방울이 팅팅팅팅.
네. 이 차체를 또 눌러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 이 차도 뒤에 와이퍼가 없어.
위에서
공기역학적으로 바람이 통과를 해서 물기를 뒤로 이렇게 쫙 그냥 맺히지 않게끔 튕겨주게 주고, 이 공기를 여기서 또 이제 와류 현상을 없애주면서 차를 눌러주는 그런 리어 스포일러 효과까지가 쫙 받고 있죠.
튕겨주기 때문에 와이퍼가 필요가 없다. 네. 네.
깜빡이가 되게 이쁘잖아요.
깜빡이 예뻐요.
방향 해보세요. 미등이.
커넥터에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시동을 켤 수가 없대요.
예, 시동은 켤 수 있는데 주행이 안 돼요.
그래서
에어컨은 켤 수 있고.
<laughs> 지금 방향 지시등만 한번 켜봤는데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아, 방향지시등. 저는 이제 봤지만, 또 봐도 이뻐.
예뻐요.
예, 또 봐도 이뻐.
나는 꼭 그걸 보여주고 싶어요. 후진 등이 어떻게 나오는지.
예.
후진 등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네. 네, 맞아요.
특이해요.
여기서 이렇게 후진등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네.
이거예요, 이거. 이 5개가 하얗게 변해요. 이 컬러는 GT 라인에만 들어있는 그런 컬러예요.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GT 라인 굳이 없어도 컬러만 봐도 아, 이거 GT 라인이구나, 이거 long range GT 라인이구나, 그걸 알 수 있죠.
아, 이게 GT 라인이구나. 아. 이제 실내를 한번 볼까요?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실내는 어때요?
불만족스러운 부분 먼저 얘기를 하자면 이 차 처음 봤을 때 시트 부분이 가죽이 아니어가지고 아쉬워했었거든요.
네. 가죽이잖아요.
여기 피부에 닿는 이 부분이 알칸타라,
네, 알칸타라. 네, 가죽이잖아. 라파 가죽.
라파,
근데 이 시트가 어떤 장점이 있냐면 미끄러지지가 않아. 딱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GT 라인이기 때문에 이 시트 재질을 가죽 재질을 한 것 같아요.
오염의 문제가 있지 않을까.
또 색깔이 까만색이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아무튼 저는 이게 살짝 아쉬웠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장점이 너무 많죠. 이제부터 설명할 게 너무 많죠.
네.
지금 여기 헤드 부분도 굴곡져 있어서 셔츠나 아니면은 뭐 구겨지지 말아야 하는 그런 상의 같은 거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걸어놔도 뭐 그런 용도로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네. 네. 그래요. 네. K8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 디자인에서 약간 변화를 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쿠션을 따로 장착하는 분들이 많은데 따로 장착하지 않아도 머리가 굉장히 부드럽게 되게 좋아요.
네. 네, 딱 받쳐주는 게,
이 느낌이 편해요. 쿠션을 따로 단 것처럼, 목 쿠션을 단 것처럼 되게 편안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커브드 디스플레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쫙.
네, 쫙.
그리고 깨알 디테일로 여기에 심심하지 않게끔 이런 이미지를 좀 넣어놨어요.
아.
픽셀 이미지 같은 걸, 픽셀 같은 이미지 같은 걸 넣어놨고, 아까도 설명했듯이 낮에도 ambient light가 이렇게 예쁘게 밝혀지고 있어요.
네.
공조 장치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막 너무 지저분하게 많지 않아서 되게 깔끔한 느낌이 나요.
딱 그 차미녀 스타일이네요. 그죠? 그리고 센터 터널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그리고 공간도 이 부분 아랫부분에 이렇게나 깊은 물건을 좀 많이 넣어놨었는데 여기가 한 뼘 조금 안 될 정도의 이런 깊이가 있어요. 이만한 백 같은 것도 충분히 넣을 수 있게 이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근데 여기만 공간이 있느냐? 아니, 여기도 공간이 되게 충분하게 많거든요. 깊이가 엄청 깊어요. 여기 지금 뭔가 잔뜩 들어있는데 손소독제가 크기가 이만한 건데 이게 쏙 들어가고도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엄청 깊어요. 공간적으로 이 부분에 넉넉하게 잘 설계한 것 같습니다. 또 비밀의 공간이 하나 더 있죠. 바로 앞에 프론트를 또 비밀의 공간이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트렁크.
아, 예, 가시죠.
네, 프론트 트렁크.
네, 바로 이 부분.
바로 여기. 상식적으로 내연기관 차들한테 있어야 할 그 엔진룸 부분이 전기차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비밀스러운 공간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게 바로 이만큼.
에게게게게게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게게게게게.
애게게, 애게게 하지 마요. 아니잖아. 이만큼 있잖아요.
후륜구동이면 또 깊이가 돼 있는데 이게는 사륜구동이잖아요.
아, 사륜이라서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아, 아이오닉 똑같아. 아이오닉도 그러고 이게 EV6도 그렇고 딱 이 정도 돼요.
아니, 뭐야.
여기는 그냥 신발, 티, 뭐 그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 되게 작죠?
아니, 이만한 적재 있었잖아요. 아, 하미냐 너무 당황.
당황했어요.
아, 왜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오픈 못 하는 거예요?
네.
오픈을 해도 없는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이 공간 자랑하려고 그랬는데, 그죠?
나 이거 공간, 이 비밀스러운 공간. 내가 정말 좋아했던 이 비밀스러운 공간.
예. 예. 근데 지금 벌써 충전이 끝났어.
아, 정말요?
예, 충전 끝났어요. 이제 커넥트 제거를 하고 다시 또 이제 출발 준비를. 벌써 충전이 80%가 찼습니다. 아, 빠르다, 빨라.
와, 케이블을 충전기에 거치해달라고 합니다. 충전 시간은 11분 54초가 흘렀어요.
36.2kWh인데 가격이 18,000원이야.
속이어가지고 너무 비싸다.
예.
커넥터를 제거할게요.
예.
상당히 무거워요.
네, 무거워요.
예.
자, 충전 끝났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기아 e핏 전기차 충전소에 한번 와서 전기차를 충전을 해봤는데 기존의 현대자동차 때 있었던 그 충전소와는 좀 다르게 살짝 불편함이 있기는 있어요.
그렇죠. 여자들이 보기에 선이 좀 무겁죠?
무겁고 그리고 이제 충전 구색도 세 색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대기를 좀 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 차주가 아닌 다른 사람이 여기서 충전했을 때 비회원으로 뜨지 않나? 그러면 할인 같은 거에 그러면 꼭 차주가 와가지고 여기서 충전을 해야 되네요.
할인도 안 돼요. 예. 예. 그래야 이제 할인도 받고.
물론 초급속이니까 시간을 단축해주는 대신에 비용을 더 지불을 한다.
예. 초급속이니까. 네.
이 개념은 이해를 납득을 할 수 있지만, 차주가 아닌 사람이 와서 차를 충전하겠다고 했을 때 비회원으로 아무 혜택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충전을 해야 된다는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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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그렇고, 차는 전반적으로 전 칭찬할 것밖에 없어요. EV6는 너무 좋아요.
칭찬밖에 없어요?
네.
단점도 없어요?
단점 없어요.
없어요?
단점 있다고 해도 그건 충분히 돈으로 돈으로 메꿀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laughs> 예.
제가 단점으로 얘기했던 게 뭐가 있었죠? 시트. 근데 시트는 그냥 내가 더 좋은 걸로 <laughs> 바꿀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돈은 다 해결돼요.
예, 시트. 예, 바꾸면 되지. 예. 예. 일단, 예.
일단 <laughs> 문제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갖고 싶어요.
예. 자, 오늘 이 정도로.
너무 갖고 싶어요. 네.
예.
안녕, 깜찍이. <laughs> 안녕.
오케이.
오케이.